어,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음, 어저께도 저 찾아오셨던 구독자분하고 통화를 했는데요. 음, 참, 음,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게 많이 되고 한편으로는 감사하기도 하고 이러면서 많은 이제 복잡한 생각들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음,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음, 이 병에 대해서 인지는 하셨, 병에 대해서 인지는 하셨는데 자기가 설마 그럴까 하는 확신이 음, 든 상태는 아니셨던 거예요. 그래서 음, 몸이 워낙에 건강하시다 보니까 음, 풍채도 좋으시고 음, 그러다 보니까는
십사 번 고객님, 주문하신 제품이 나왔습니다.
친구랑 한 잔 간단하게 시작했던 게 간단하게 한 잔으로 끝난 게 아니라 여러 날을 연빵으로. 근데 그분은 특이하게 술을 드시면서 계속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정말 무섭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가장 알코올 중독자의 최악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일을 하면서 마시는 겁니다. 일을 하면서. 그냥 술을 마시는 자체가 일상이 되는 거죠. 이건, 이건 진짜 위험한 게 뭐가 위험하냐면 피할 수가 없거든요. 일상 속에서도 계속 마셨으니까. 근데 보통 이게 사람이라는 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항상성을 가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술을 마셔도 항상 자기가 좋아하는 패턴대로 항상 가장 편안한 패턴대로 마시려고 노력을 하게 돼요. 결국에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자신에게 어떤 술 먹는 버릇이 있으면 그걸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 그 상황을 보시면 제 말을 딱 정확하게 딱 알아들으실 거예요. 항상 자기가 가장 즐거워, 즐겁게 마셨거나 아니면은 가장 편안하게 마셨거나 아니면은 가장, 어, 걱정 없이 다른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누구에게 방해도 받지 않을 수 있는, 어, 그런 공간에서 술을 마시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들은 직장에서 마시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보통들은. 음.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음, 직장에서 음, 술을 드시는 거죠. 그러면은 어떤 상황이겠어요? 어, 정말 정말 내가 이거를 알아도, 음, 내가 이게 문제라는 걸 알아도 사실상 어, 피하기가 너무 힘들고, 음, 그럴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얘기를 좀 어저께도 강조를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어저께는 그 이야기 중에 빼먹었거든요. 오늘 채, 새겨 들으세요. 오늘 방송 보시면은 어저께 그 얘기 오늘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어.
근데 저 앞으로도 이제 계속 강조하겠지만 문제의 시작은, 저희가 문제의 시작은요, 병은 이미 시작됐는데 내가 그 병이란, 내가 그 병의 환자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거야. 근데 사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잖아요. 내가 뭐, 뭐 유튜브뿐만 아니라 다른 자료를 검색해보고 알았든 뭐가 어찌됐든 간에 내가 이렇게 표현하면 쉬워요. 너 정신병자래. 그러면 내가? 심지어 이것뿐만 아니라 그 뭐 엠알아이, 씨티 사진을 보여주면서 당신 암 환자야. 그러면 뭐라 그래요? 환자가. 제가요? 누구나 받아들이기 힘들단 말이에요. 옛날부터 진즉에 알고 있었던 거면 뭐 그나마 받아들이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은 의문을 가진단 말이에요. 내가 정말 그 정도로 심각한 알코올 중독인가, 내가 정말 한 잔도 마시면 안 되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의문을 가지면서 계속 마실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또 뻗어서 어, 어, 퍼졌다가 다시 몸 멀쩡해지면 다시 마시고, 그때 또 다시 의문 가지고, 아, 나 좀 심각한 사람인가. 그리고 또 그러다가 몸 괜찮아지면 에이, 뭐 한 잔 정도 괜찮겠지. 그러다가 또 한 잔 마시고 또 여러 날 퍼진 다음에 <laughs> 나가지면은 다시 어, 내가 좀 심각한, 이거 반복을 몇 년간 반복할 거예요? 이 반복 속에서도 자기가 알코올 중독이구나, 내가 심각하고 정말 아예 입도 대지 말아야 되는구나, 이걸 인식하는 자체가 너무 힘든 일인 거예요, 사람들한테. 저도 마찬가지, 저도 그랬고요. 저도 거의 일 년간을 인정을 못하고 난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니겠지라는 생각으로 일 년을 그냥 허비한 거예요. 음. 아니, 알아도 끊기 힘든데 인정을 해도 난 진짜 마시면 안 되라고 인정을 해도 끊기 힘든데 인정도 안 해버리면 사실 단주나 금주라는 걸 시작도 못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지금 당장부터 시작을 해야 가장 음, 빠르게 치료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 불구하고, 그래서 아, 이게 평범한 사람들한테는 정말로 제가 요즘엔 좀 그걸 빼먹었던 것 같아요. 제가 초창기 때 그 이 영상을 찍을 때는요, 당신들은 알코올 중독인 걸 모르고 있는 것 같으니까 당신 알코올 중독 맞거든, 이런 식의 내용들을 많이 구성을 했었으면은 요즘에는 좀 그냥 너무 구독자분들이 자기 자신을 정말 잘 인지를 하고 오셔가지고는 자기 상황을 잘 인지하고 오시는 것 같아가지고는 저는 이제 그 얘기들은 조금 이제 안 했었는데, 좀 앞으로 또 며칠간은 또 그런 이야기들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당신 술 마시면 안 돼요. <laughs> 당신 같은 사람은 음, 술을 마실, 평범한 사람들은 술을 마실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억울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세상은 다 불공평하게 태어나. 누구는 우월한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나고 누구는 찌질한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나. 이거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돼. 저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저도 그걸 받아들이고 그거를 실행에 옮기는 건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힘든지를 아니까, 그게, 그게 얼마나 힘든지를 아니까는 제가 직접 만나 뵙고도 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 아, 이거 생각보다 맵다. 맛있네. 음. 이걸 먹고 이따가 이제 선물을 가지고 고객들을 방문을 할 건데, 아, 생각해보니까 제가 생각보다 활동을 좀 많이 해서 제가 딱 봐도 이제 발발될 것 같, 같잖아요. 그래서 선물들이 좀 쌓였는데, 어, 이제부터는 저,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에게 어, 선물을 좀 드려야 될까 봐. 캔티슈라고 들어보셨어요? 여기, 여기, 여기를 이렇게 뜯으면 여기 안에 두루마리 휴지 같은 게 있어가지고 뽑아서 쓰는 거예요. 두루마리 휴지 뭔지 나도 안 뜯어봐서 모르겠어. 근데 캔디슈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하나씩 나눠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의외로 선물 부자인 것 같아요. 선물이 <coughs> 이렇게 쌓이고 있어요. 뭐 여하튼 그래서 그렇습니다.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 진짜 그 시작이 어려울 건데, 그냥 정말 그냥 한 잔도 안 먹어야 되는구나부터, 그리고 내가 정말 심각한 상황이고 내가 언제 골로 갈지 모르는구나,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음, 그거를 다른 주변 사람들에게, 주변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알리는 게 이거를 치료할 수 있는 그 시작이라는 걸 음, 강조드리고 싶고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상봉동 마주쳤을 사람들이 많지 않, 않습니다. 예. 그래서 쪽팔려서 구호는 생략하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혼자 할 때, 어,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불금 잘 보내시고 주말도 잘 보내십시오. 저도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